아멘. 이 시간 현장에서 그리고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주 안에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는 어릴 때부터 거짓말하는 것이 나쁘다는 것을 귀에 딱지가 생길 정도로 잘 듣고 배웠습니다. 거짓말은 나쁘죠. 그래서 늘 우리는 진실만을 말하도록 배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거짓말 하십니까? <laughs> 진실만을 말해야 되는데, 그런데 이 진실이요, 때로는 우리를 불편하게 하기도 합니다. 예. 못생긴 아이한테 야, 너 참 못생겼구나 그러면 어떨까요? 안 되죠. 아무리 못생겨도 그런 말을 하면 안 되죠. 조금 이제 바꿔서 얘기하잖아요. 귀엽게 생겼구나, 개성 있게 생겼구나, 이렇게 합니다. 우리나라도요, 이런 불편한 진실들이 있습니다. 과거 36년 동안 일제 식민지로 있었던 적이 있습니다. 굉장히 마음 아픈 역사죠. 근데 사람들 보면요, 일제 식민지에 있었던 것을 얘기하기보다는 그때 있었던 독립운동에 대해서, 독립운동가들에 대해서들 많이 얘기합니다. 왜 그럴까요? 이 당했던 수치와 아픔들을 보다는 또 잘했던 것을 많이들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이게 불편하거든요. 예. 나라가 얼마나 힘이 없었으면, 그렇죠? 또 얼마나 부패했으면 이게 다른 나라에게 또 속국이 되어서 살아갈 수밖에 없었을까요? 그런 것을 얘기하기보다는 잘했던 것만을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또 일본 또한도 불편한 진실이 있습니다. 위안부 문제라든지 강제징용 문제에 대해서는요, 회피하잖아요. 부끄러운 현실이거든요. 그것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한다는 겁니다. 우리 각자에게도 불편한 진실들이 있어요. 어떻게 보면 우리의 삶의 아킬레스건 같은 것들, 밝히면은 부끄럽고 또 인정할 수 없는 그런 불편한 진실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진실에 대해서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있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에 어떠한 사람들은 이것을 부정하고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회피해요. 우리 성도님들은 어떻습니까? 예수님 당시에도요, 이 불편한 진실에 제자들과 유대인들이 부딪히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성인 남자만 5,000명, 그리고 여자들과 아이들까지 합치면 약 2만 명 정도에 해당되는 그 수많은 사람들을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배불리 먹이시고 12바구니를 남기십니다. 이 놀라운 기적을 본 사람들은요, 예수님을 억지로 붙들어서 왕으로 세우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곳을 피하시죠. 이스라엘은 당시 로마 제국의 속국으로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루빨리 벗어나길 원했어요. 그리고 자신들의 그 어려운 삶의 문제를 누군가가 좀 해결해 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나타나셔가지고 그 수많은 사람들에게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다 배불리 먹이시고 남은 것이 12바구니나 남기신 거예요. 그들이 보기에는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딱이다. 예수님만 왕이 되면은 자신의 생활 문제는 해결되는 거예요. 일하지 않고 먹어도 되는 겁니다. 모든 국민들이. 그리고 저 정도의 능력이면은 우리를 이 로마에서 구해줄 수 있겠다라고 생각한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어떻게 붙들려고 하든지 왕으로 세우려고 합니다. 그러나 오병이어의 기적을요, 요한은 뭐라고 말하냐면 표적이라고 말해요. 표적. 표적이 뭡니까? 단순히 기적이 아니라 기적 이면에 또 다른 메시지를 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메시지가 뭐냐면은 지난주에 말씀했듯이 예수님께서 생명의 떡으로 하늘에서 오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생명의 떡은 이 정치적인 메시아가 아니라, 구원자가 아니라 영적인 구원자로 오셨다는 겁니다. 영을 살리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과거 조상들이 먹었던 만나와 같지 않고, 만나는 먹고 죽었으나 내가 주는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 살과 피를 먹으라. 먹으라. 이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 반응이 어땠을까요? 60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한데. 이 제자들 중 여럿이 이 말씀을 듣고 어렵다고 말해요. 어렵다. 이 어렵다는 말은요, 원어로 스클레로스라는 이 말인데요, 단순히 이해하기 어렵다라는 것이 아니에요. 이해할 수 없는 말을 했다라는 것이 아니라 받아들이기 어렵다라는 거예요. 오늘 말로 얘기하면 귀에 거슬리는 말을 했다라는 거예요. 귀에 거슬리는. 예수님께서.
이런 의미는 거슬리고 반감을 품게 했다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이 전한 생명의 떡에 대한 말씀을 들을 때 그들의 마음이 불편한 거예요. 불편한 거예요. 그들이 생각했던 말씀, 그들이 원했던 말씀을 해주지 않은 거예요, 예수님께서. 구체적으로 예수님의 말씀 중에서 그들의 심기를 불편하게 만든 것이 무엇이냐면요, 예수님께서 정치적인 메시아로 오지 않고 너희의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왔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들이 원했던 건 뭡니까? 예수님께서 로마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그리고 평생 평생 일하지 않고 넉넉하게 살 수 있게 해주시는 것, 그걸 기대했다는 겁니다. 근데 그런 말을 해주지 않자 그들의 마음에 불편함을 느낀 거예요. 꺼려진 겁니다. 또한 모세보다 예수님이 더 뛰어나신 분이다라고 말한 거에 대해서 또 불편한 거예요. 심기가 불편한 겁니다. 유대인들이 생각하기에 모세보다 뛰어난 사람은 없어요. 다윗보다 뛰어난 사람은 없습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살과 피를 먹으란 것에 대해서 불편해요. 율법적으로 피를 먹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율법에서는 피를 먹지 말라고 말합니다. 더불며 살을 먹으라는 것은 더더욱 안 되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자신의 살과 피를 먹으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야지 생명을 얻는다. 유대인들이 들었을 때, 제자들이 들었을 때 어려워요. 귀에 거슬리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을 그 뜻을 생각하기보다는 사람들은 그 문자적으로 그것을 받아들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동의하지 않고 반감을 품고 꺼려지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뭡니까? 구원의 진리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구원하기 위해서, 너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내 모든 살과 피를 너희에게 줄 것이다 라는 것인데, 그것을 생각하지 않고 단순히 반감을 갖고 꺼려지는 겁니다. 요한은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 중 많은 제자들이 결국 그를 이해하지 못하고 떠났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의사소통의 문제가 아니라 뭡니까? 자신들이 원했던 말을 해주지 않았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 그 진실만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자 그는 그것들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불편하고 꺼려워진 겁니다.
진리는, 복음은 좋은 소식입니다. 처음에 복음을 듣는 사람들은 그러나 이 복음이요, 불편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그런데 복음 중에 우리의 마음을 불편하게 하는 진실이 담겨 있어요. 그것이 뭘까요? 당신은 죄인입니다. 너는 죄인이야. 그 말이요, 사람들에게 굉장히 불편한 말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로마서 3장 23절에 보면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죄인이에요. 죽어야 하는 존재입니다. 하나님 앞에 갈 수 없는 존재라는 겁니다. 이것이 변하지 않는 진리예요. 인류 역사상 죄인이 아닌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죄인이십니까? 죄인이십니까? 이 나는 죄인이라는 말이요, 쉽게 내 마음에 다가오지 않아요. 내가 무슨 죄를 졌길래? 내가 뭘 큰 죄를 졌길래? 많은 성도님들이 예배를 통해서 위로받고 마음의 평안을 얻기를 원해요. 그렇지 않으십니까? 그런데 설교 때 당신은 죄인입니다 그러면요, 기쁘지 않아요. 아, 위로받으려고 왔는데, 평안을 얻으려고 왔는데, 아, 죄인이래요. 기분 나빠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영적으로 성숙해서 그 진리를 잘 받아들이실 줄 믿습니다. 전도하거나 이 제자훈련, 성경 공부를 할 때 복음을 전하다 보면요, 이분이 예수님을 영접할 것인지 아닌지 알 수 있는 시점이 있습니다. 그것이 언제냐면은 죄인이란 사실을 깨닫는 사람은요, 예수님을 믿어요. 그러나 자기 자신이 죄인이란 사실을 깨닫지 못하면요, 예수님을 믿지 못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이에요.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죄를 인정하지 않은 사람은요, 예수님이 필요 없는 사람이에요. 난 예수님 필요 없어. 난 의롭게 잘 살고 있어. 그러나 자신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는 사람은요, 내가 저주받아야 될 존재고 죽어야 될 존재이고 지옥에 가야 될 존재라는 것을 깨닫는 사람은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나를 구원해 달라라고 예수님을 영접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복음이 선포될 때 영혼을 살리는 진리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이유가 뭘까요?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 못해요. 자신이 죄인이란 사실을 깨닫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것이 오늘날 세대들이 더 심한 것 같지 않습니까? 자신의 생각이 다 옳다라고 생각하고요. 자신의 삶의 방법이 다 옳다라고 생각하고 자신은 죄가 없다라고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겁니다. 믿을 수가 없어요. 믿을 수가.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내 자신이 죄인인 것을 인정하십니까? 그때 우리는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죄인인 것을 인정할 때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나 66절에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떠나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진리에 부딪혔을 때, 진실에 부딪혔을 때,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예수님께서 진실을 선포하고 어떻게 구원하실 것인지를 선포했을 때 그들은 떠나가요. 또한 70절에 보면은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 열둘을 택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너희 중에 한 사람은 마귀니라 하시니 이 말씀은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를 가리키심이라. 그는 12 중에 하나로 예수를 팔자니라. 심지어는 예수님께서 자기의 생각대로 움직이지 아니하시고 정치적인 해방을 해주지 아니하시니까 어떡합니까? 예수님을 팔아버려요. 또한 심지어는 7장 5절에 보면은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로라. 가까운 형제들, 친척들까지도 예수님을 믿지 않아요. 떠나가 버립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기들이 원하는 답을 안 해주시거든요. 자신들이 원하는 필요를 채워주지 아니하시거든요. 떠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나를 편안하게 안 해주시거든요. 예수님께서 나의 필요를 채워주시지 않으셔요. 떠나는 겁니다. 떠나는. 그러면 도대체 어떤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의 은혜를 받을 수 있을까요?
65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 이르시되 그러므로 전에 너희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지 아니하시면 누구든지 내게 올 수 없다 하였노라 하시니라. 아멘. 이 구원은 어디에 달려 있다고요? 하나님께서 오게 해 주셔야지, 오게 해 주셔야지 구원을 받고 은혜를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것을 이번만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6장 37절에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44절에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으니 오는 그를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 아버지께서 오게 해야지 너희가 나를 믿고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기 때문에 구원은 인간의 공로가 들어가지 않은 하나님의 은혜, 선물이라는 거예요. 선물. 그렇다고 해서 구원받지 못하는 사람들에 대한 책임이 하나님께 있을까요? 구원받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 그 책임은 누구의 것일까요? 하나님의 것일까요? 인간의 것일까요? 마태복음 22장에 보면요, 예수님께서 천국잔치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한 왕이 이제 아들의 결혼 잔치를 베푸는 거예요. 그래서 소도 잡고 또 진수성찬을 막 세상에서 맛볼 수 없는 수많은 음식들과 뷔페들을 다 준비합니다. 모든 백성들이 먹고 남을 정도로 풍성하게 준비를 해요. 그래서 하인들을 보내서 이제 백성들을 초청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요, 자기가 사업을 해야 된다는 이유로, 또 농사를 지어야 된다는 이유로 여러 가지 갖가지 이유를 대면서 그 초청에 응하지 않아요. 그러자 왕이 화가 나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을 다 군사를 보내서 진멸합니다. 그리고 거리로 나가서 더 많은 사람들을 초청해서 데리고 와서 그 잔치를 베풉니다. 여기서 왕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하나님이시죠. 그리고 아들은 예수 그리스도. 그 잔치는 구원의 잔치, 천국 잔치입니다. 그 잔치를 누가 준비하신 겁니까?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부터 열까지 다 하나님께서 준비하셨습니다. 그리고 인간을 초대하세요. 사람들을 초대하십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제 잔치에 참여하게 되고 어떤 사람들은 참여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들은요, 그 잔치에 초대에 응했을 뿐이에요. 그 잔치를 준비하지 않았어요. 그러면은 그 공로는 누구에게 있습니까? 초대에 응한 사람이 그 잔치에 대한 공로를 받을까요? 아니면은 준비한 사람일까요? 준비하신 분이죠. 초대받은 사람은요, 그 잔치에 대한 공로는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준비 안 했거든요. 그냥 그 초대에 응했을 뿐이라는 겁니다. 구원을 받는데 인간의 의지가 필요하다? 인간의 선택이 들어간다? 인간의 공로가 들어간다? 말할 수 있을까요? 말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구원의 처음부터 끝까지 누가 준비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거예요. 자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십자가에 죽게 하시고 모든 살과 피를 내어주심으로 준비하신 거예요. 인간의 노력이 들어가지 않아요. 인간은 그 하나님의 초청에 응하는 것뿐입니다. 그렇다면 응하지 않는 사람은 어떨까요? 응하지 않는 사람은요, 응하지 않는 거에 대한 대가를 본인이 지는 거예요. 지는 거예요. 구원의 은혜는요, 오직 하나님의 공로로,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에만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에 응하지 않는 자들은요, 그 죄의 대가를 본인이 짊어져야 되는 겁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출애굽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구원의 계획 가운데 10가지 재앙을 애굽에 내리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재앙, 장자의 죽음의 재앙을 준비하십니다. 그 준비하는 과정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설주에 바르라고 해요. 그리고 그 문설주에 바른 사람들의 그 가정에는 죽지 않아요. 죽음이 건너갑니다. 그리고 그들은 구원을 받고 출애굽을 하게 돼요. 그 과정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양을 잡고 그 피를 바르는 수고를 했어요. 그렇죠. 수고를 했어요. 그런데 그 구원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공로가 들어갑니까? 안 들어갑니까? 들어가지 않아요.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선택이고 공로라고 말할 수 없어요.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하나님께서 진행하셨기 때문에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이루어진 겁니다. 그리고 살아남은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은혜라라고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구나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에 순종하지 않는 자들은요, 그의 대가를 본인들이 지불하는 거예요. 광야 여정 속에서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그 가나안으로 가는 그 긴 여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십니다. 그 구원의 여정 속에서. 그러나 그 중간중간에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의 그 죄의 대가는요, 그들이 감당해야 되는 거예요. 그들이 감당하는 겁니다. 그러나 그 죄의 대가를 인간들이 감당하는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구원은 계속 진행이 돼요. 진행이 돼요. 모든 구원에 대한 것은요, 하나님께서 다 준비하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라는 겁니다. 인간이 구원에 대해서 준비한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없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구원에 대해서 사람들을 초청하시고 초대하십니다. 사람들이 그 구원의 초청에 응했다고 해서 인간의 공로가 있다라고 말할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심으로 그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고 만들어주시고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리고 그 생명의 길을 오도록 초청하십니다. 우리는 이 진리를 받아들여야 돼요. 그리고 그 진리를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우리가 죄인이라는 그 불편한 진실 또한도 받아들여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련해 주신 그 구원의 길을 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많은 사람들한테 다 초청하세요. 초청하세요. 내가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함으로써 너희들을 구원하길 원하노니 내 구원에 초청한다. 와라. 그것을 초청을 받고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요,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깨닫게 돼요. 그러나 초청에 응하지 않는 자들은 그에 상당한 자신의 죄에 대한 그의 죄의 대가를 본인이 지불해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집에는요, 3남매가 있어요. 아들 둘, 딸 하나. 근데 셋 다 잘 먹어요. 너무나 잘 먹습니다. 딸도 저보다 한 2배는 먹는 것 같아요.
아들도 마찬가지고요. 제가 워낙 또 조금 먹기는 해요. <laughs> 잘 안 먹기는 합니다. 아침에도 밥 2공기씩 먹어요. 근데 식사는 누가 준비합니까? 아내가 준비를 해요. 재료도 사고 요리도 하고 밥 먹으라고 딱 이제 식사 준비를 해놓습니다. 아이들을 먹으라고 그러면요, 아이들은 그것을 맛있게 먹어요. 그러면은 그 식사에 대한 공로는 누구에게 있습니까? 아내에게 있는 거죠. 아내에게 있는 거예요. 아이들에게 있지 않아요. 아이들은 그 밥을 먹을 뿐이에요. 먹을 뿐이에요. 밥을 먹는 것을 아이들의 선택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걸 선택이라고 말하지 않아요. 그리고 그 밥을 아이들이 많이 맛있게 먹으면요, 아이들도 좋아요. 건강해지고 자라나고 좋죠. 그리고 또 누가 기쁩니까? 부모들이 기쁜 거예요. 부모들이 기쁜 거예요. 잘 먹으니까. 그러나 밥을 먹지 않으면요, 그 먹지 않는 거의 대가는 본인이 감당해야 돼요. 배고파야 되고요. 계속 안 먹으면 생명에 지장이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구원잔치도 이런 것 같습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다 준비해놓고 밥상 차려서 먹으라는 거예요. 그것을 받아먹는 자들은, 생명의 떡을 받아먹는 자들은요, 건강하고 또 구원을 받고 그 기쁨을 누리게 돼요. 누구와 함께? 그 준비하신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그 기쁨을 누리는 겁니다. 그러나 그것을 거부하는 자들은요, 생명의 떡을 거부했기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선택의 문제가 아니에요. 인간이 구원을 선택했다, 예수님을 믿는 것을 선택했다, 안 했다라고 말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생명의 문제를, 죽음의 문제를 선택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예요. 필수. 바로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죄 때문에 이 땅에 내어주시고 십자가에서 그 모든 죄가를 지불하게 하신 것, 그것을 믿는 것, 그것이 믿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초청하시고 그 길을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냥 그 초청에 응하기만 하면 돼요. 우리의 노력은 필요 없습니다. 선한 자나 악한 자나 하나님의 구원의 초청에 응하기만 하면 우리는 그 생명의 떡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이 시간 혹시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으셨던 분이 계시다면 내가 죄인임을 깨닫길 소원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에 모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고 내가 죄인임을 깨닫고 구원을 받으셨다면 우리 다시 한 번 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하나님 아버지의 그 사랑을 깨닫고 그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함으로 새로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